배우란 무엇인가? 네. 그 배우는 직업이겠죠. 배우란 직업을 가지게 되는 거고, 예전에 저한테 연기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은 배우는 평생 배우라고 배우다 라는 말씀을 명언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살면서 계속 공감하게 되는 지점들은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맡게 돼도 그 역할과 관계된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게 돼 있고, 그리고 어, 삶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탐구하고 뭐 분석해 나가면서 역할의, 역할로서의 경험치들을 만들어 간다라는 그런 맥락에서도 공부를 해야 될 것들이 많고, 그래서 평생 여러 가지 다양하게 뭐든지 계속 배워나가면서 살아가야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누구에게나. 어, 저 역시도 배우 활동을 하면서 끊임없이 고민했던 지점이긴 한데, 이십 대 때 저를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뭔가 좀 매력 있어 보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 했었던 것 같고, 그것들을 어떠한 이미지를 창조해냄으로써 좀 배우로서의 매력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이를 점점 먹어가고 그러니까 공부도 조금씩 더 해보고 하면서 느끼는 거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본인의 personality, 본 모습들이 좀 더 매력적으로 바뀌는 게 역할을 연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배우로서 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매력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 본인 속에 있는 것들을 좀 더 고급화시키시고, 그리고 본인의 기준들을 좀 확실히 하면서 중심을 좀 잡으시고, 그렇게 되면 본인들이 갖고 있는 고유의 매력들이 아마 이렇게 뿜어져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매력들을 배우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가장 중요한 건 자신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긍정적인 거. 왜냐하면, 어, 배우가, 그러니까 좋은 배우가 되고 활동을 많이 하거나 스타가 되는 배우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관객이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친해지고 싶어져야지 계속 보고 싶어지고 그 배우가 나오는 작품을 보고 싶어지고, 여러분들의 생각으로 바꿔서 얘기를 하자면, 어, 친구를 사귈 때 부정적인 친구를 만날 것인가 긍정적인 친구를 만날 것인가 라고 물어본다면 대부분 다 긍정적인 친구를 사귀고 싶어 할 거예요. 마찬가지로 배우가 일상생활에서 긍정적이고 건강해야지 그 배우 본연의 매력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예술을 다뤄야, 예술 장르에 속해 있고 예술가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 고급화시킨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경험치 자체를 많이 가져보라는 얘기예요. 좋은 쪽으로. 뭐 미술 전시도 많이 보고 좋은 음악도 많이 듣고 뭐 좋은 무용 공연도 많이 보고 예술적 감성들을 자극할 수 있는, 어, 제가 그 감명 깊게 읽었던 책 중에 아티스트 웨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 보면 예술적 창조성을 늘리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아티스트 데이트를 하라 그래요. 아티스트 데이트가 아티스트를 만나는 작업이라고 뭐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일들이나 못 해봤던 일들을 일주일에 한 번은 두 시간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해보라는 거예요. 가령 뭐 공방에 가서 무슨 뭐 도자기를 만드는 작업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뭐 아까 말했던 미술관에 가서 미술 작품들을 감상한다라든지 그런 일련의 경험치들이 사실은 예술적 창조성을 일깨워주고 그런 경험치들이 내가 예술가로서 가는데 좀 더 고급화시키는 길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의 예술적 감성을 자극시켜줄 수 있는 경험들을 좀 더 많이 늘리라는 얘기고, 어, 그리고 음, 자신의 기준을 잘 잡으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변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고 내가 중심이 돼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가는 인생을 살 때에 사람은 자신감이나 자존감을 더 높일 수 있고 그랬을 때 훨씬 더 긍정적인 사고와 긍정적인 선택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자신의 중심이 잘 잡힌, 자기 기준이 잘 잡힌, 그래서 내가 나를 칭찬할 수 있고 내가 나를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생활들을 좀 하라는 얘기예요. 내가 기준에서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부정한 일이다라고 생각하면 그런 것들은 욕망이, 욕망이 충돌을 하고 막 욕구가 올라오더라도 인내하고 참을 수 있을 정도의 기준이 필요할 것이고, 내가 어떤 것을 행할 때 이게 내 기준에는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일 쪽으로 많이 가라는 얘기죠. 그런 선택들이 계속 나를 인정하게 만들고 나를 긍정하게 만들고 그런 걸 통해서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줄 수 있고 그렇게 함으로써 건강해지고 매력적으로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어, 사람이 집중하게 되는 순간에 대한 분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대부분 어떠한 순간에 집중을 하게 되는지 이렇게 뽑아보면 어, 사실은 본능이 충동되거나 욕구, 이제 원하는 것들이 강할 때 사람들은 대부분 집중을 하게 되거든요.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승부욕이 강하기 때문에 승부 욕구가 강해서 이기고 싶어서 그 게임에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되어 있고, 가령 뭐, 어, 연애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친구들은 그 연애 안에서 원하는 것들이 분명하기 때문에 연애에 굉장히 집중을 하게 되어 있고, 공부에 집중하는 친구들을 보면 공부를 통해서 내가 얻어야 될 것들, 그러니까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진짜 집중, 집중하는 것들은 내가 이걸 통해서 얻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집중하게 되는 것들이거든요. 연기로 바꿔서 얘기를 하자면, 연기로 바꿔서 얘기를 하자면, 어, 뭔가 이 역할이 얻어내야 될 것들, 원해야 하는 것, intention, 의도, 목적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나한테 생기면 그 씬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요. 또 다른 쪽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 역할이 처인 상황, 역할의 상태가 진짜로 나의 일처럼 느껴지면 집중을 할 수밖에 없게 대본이 쓰여져 있어요. 대본, 대본 자체가. 그래서 뭐 정리를 하자면 이 역할의 상태를 진짜 믿는 작업들이 선행되면 좋고, 그게 만약에 안 된다면 진짜 이 역할이 이 장면 안에서 얻어내야 될 것들이 뭔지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그걸 진짜 얻고 싶어지게 만들어내면 씬의 장면에 집중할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요.